안녕하십니까, 친절한 안기사입니다. 오늘은 바, 배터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배터리가 방전될 때는 전원을 켜도 이 불이 안 들어옵니다. 전원을 켜도. 그때는 배터리 교환해야 되고, 배터리 갈 때는 저, 저, <clears throat> 전원을 끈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요, 요 선에서 스위치에서 스위치 요거 선 요거 요거 음. 요거 누른 다음에 요걸 먼저 빼야 됩니다. 이렇게 네? 빼고 의자를 요 제낀 다음에 의자 제낀 이렇게 놓고 놓고 이렇게 이렇게 다 뺀 다음에 요거를 요거를 이렇게 빼야 돼요. 요거를 뺀 다음에 요거를 빼고 이렇게 배터리 보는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자, 요거 요거 빼고 이렇게 빼고 빼고 이렇게 빼고. 근데 만약에 이렇게 뺐을 때는 배터리가 갈 때는 <clears throat> 이 전원을 켰을 때 배터리가 충전이 이빠이 됐는데 주행할 때 얼마 못 가고 이게 떨어집니다. 이게 속도가. 그러면 이게 빨간불이 자꾸 떨어진다 할 때는 배터리 교환해야 돼. 배터리를 교환해야 될 때는 그때는 교환하는데 이거, 이거 완전히 뺀 다음에 이렇게 뺀 다음에 요걸 요 선을 빼야 됩니다. 선을 빼야 됩니다. 이렇게 빼고 빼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 있어요. 플러스가 이렇게. 그럼 선 연결할 때 요 마이너스를 연결해, 마이너스를 요거를 요소 요대로 연결하고 요대로 연결하고 똑같아요. 이것도요. 똑같고 이렇게 요거 빼시고 빼시고 똑같아요. 똑같아요. 요거 뺀 다음에 선 연결한 다음에 이걸 꽉 조인 다음에 다시 요걸 끼인 다음에 이렇게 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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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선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빨 당겨가지고 딱 고정시키게 돼요. 고정시키고 요거를 마이너스 플러스 선이 연결되어 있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꼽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꽂고 이것도 이거 당긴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런 다음에 <clears throat> 요 선을 요 선을 항상 이렇게 빼놔야 됩니다. 선을 빼놓고 이렇게 빼놓은 다음에 이렇게 빼놓은 다음에 <clears throat> 요거를 이런 식으로 맞춰서 이런 식으로 맞춰서 이렇게 맞춰서 이거 앞에 요 앞에 요 요거 요거 다 이렇게 딱 그런 다음에 고무 아까 고무 요거 요거를 <clears throat> 요 선 하나 뺀 다음에 선을 뺀 다음에 이렇게 빼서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고 그러고 이거 다시 다시 끼면 돼요. 이렇게 끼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맞춰 그걸 맞춰주고 그런 다음에 네 발, 네 발은 딱 들어가면 딱 걸리는 겁니다, 이게. 그럼 손을 이렇게, 이렇게 딱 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시면 되고. <clears throat> 그 배터리는 일 년 반에서 일 년 사이 배터리 가-, 갈아줘야 되고, 배터리가 <clears throat> 이 많이 타면은 일 년이고 좀 타서 하면 일 년 반, 요 정도에서 배터리 교환해야 돼. 배터리를 분명히 배터리 교환해야 되고, 어? 그 배터리 항상 배터리는 이렇게 보면 주행할 때 보면은 전화를 켰을 때 이 속도, 이 계기판에서 속도가 빠르게 떨어졌을 때 그때는 자꾸 떨어지면은 배터리를 교환해야 돼. 배터리를 그, 그렇게 교환해야 되고, <clears throat> 손님들이 보면은 맨날 배터리 문제 충전을, 충전을 잘해서 충전을 여덟 시간 충전을 여덟 시간, 여덟 시간 항상 보면은 이 충전기가 있는데 이거로 아침에 타면 저녁에 여덟 시간 충전해야 돼. 여덟 시간 충전해야지, 여덟 시간, 열두 시간 정도 충전해야지 이게 충전 이빠이 되면 세 시간 더 빼면은 충전이 안 돼, 이게요. 금방 방전이 돼버리고, 이제 그런 거 아셔야 되고, 하고 항상 이제 요거 이제 꺼놓고 충전할 때는 요거 꺼놔야 돼요. 이거를 꺼놓고 충전해야지, 이렇게 켜놓고 충전하면 안 돼, 이게. 켜놓고 충전하면 이거 꺼야 돼. 항상 꺼놓고 충전해야 돼. 그리고 이제 요, 요건 배터리는 요 정도면 설명이 다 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이제 그렇게 하시고, 이걸로 배터리 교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친절한 안기사.